반갑습니다. 컴조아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휴대폰 왕왕초보 일 탄 홈화면 앱스화면 설명입니다. 홈화면 앱스화면 설명하기 전에 손동작 사용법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터치라는 것은 휴대폰의 손가락을 살짝만 눌렀다가 떼시는 것인데요. 생각보다 터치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화면에 손을 살짝만 터치 누르시는데 힘을 너무 주시다 보시면요, 터치해서 살짝 끌어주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끌어주시면 제대로 작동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 손가락을 하나 올려서 살짝만 영 점 일 초 살짝 닿는다는 느낌으로 터치하면 네이버가 이렇게 실행이 된 모습이죠. 자, 또 제가 홈 버튼인데요. 터치해보면 다시 처음 화면으로 돌아왔고요. 그래서 터치하실 때는요, 주의하셔야 되는 게 끌지 마시고 살짝 영 점 일 초 닿았다가 바로 떼신다는 느낌으로 흔들림 없이 터치하시고 바로 손을 떼는 동작을 연습을 해주세요. 두 번째 동작은 끌기라는 동작인데요. 손을 화면에 대시고 옆으로 누른 채로 끌어주세요. 누른 채로 끌어주시면 화면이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요. 자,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저는 다섯 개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는 크게 자세히 보시면, 어, 나머지는 점인데 하나만 집 모양으로 상당히 뾰족한 모습인데요. 자, 이 페이지가 휴대폰을 켰을 때 나오는 처음 화면인 거예요. 그것을 홈 화면이라고 합니다. 이 뾰족한 집 모양에 있는 단추를 터치해 보게 되면 휴대폰을 켰을 때 나오는 처음 화면에 이렇게 가게 되고요. 제가 다시 한번 끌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누르신 채로 옆으로 끌어주시면 자, 옆에 있던 점이 진해지고요. 다시 옆으로 끌어보면 또 다음 점이 진해지고요. 또 옆으로 끌게 되면 마지막 점이 진해지죠. 그래서 저는 처음 화면에 있는 페이지가 총 다섯 페이지라는 얘기고요. 집 모양이 있는 자, 이 페이지가 휴대폰을 켰을 때 나오는 처음 화면, 홈 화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홈 화면도 대표 화면이 있고 나머지 총 네 개 해서 저는 총 다섯 개의 화면이 있어요. 자, 여러분은 홈 화면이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보세요.
그러면 자, 세 번째 동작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누르기라는 건데요. 이 길게 누르기는 그냥 제가 빈 화면에서요, 일 초, 이 초 꾹 눌렀더니 화면에 변화가 생겼죠. 자, 다시 여기 홈 버튼 터치. 제가 끌기나 길게 누르기 하면서요, 자꾸 이 가운데 있는 홈 버튼을 눌렀는데요. 제 아래쪽에 버튼 설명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아래에 보시면 단추가 세 개 있는데요. 처음에 있는 단추를 최근 실행 버튼이라고 합니다. 자, 이 버튼을 터치해 보게 되면 최근에 내가 어떤 어플을 실행을 했는지 확인이 가능한데요. 자, 네이버 또 옆으로 끌어보시면 자, 이렇게 내가 사용한 어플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그러면 옆으로 끌어서 이 화면을 터치를 해보게 되면 자, 이 화면을 바로바로 쓰실 수가 있어요. 있고요. 다시 한번 최근 실행 버튼을 터치를 해서 또 옆으로 끌거나 찾아보시게 되면 또 제가 네이버를 터치를 해보면 자, 이렇게 네이버 화면이 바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최근 실행 버튼은 내가 최근에 사용한 어플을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실행한 어플들이 내 눈에는 안 보여도 계속 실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배터리가 소모가 되겠죠. 그래서 자, 모두 닫기를 터치해 주시면 최근에 실행한 어플들이 실행을 멈추고 모두 닫혔습니다. 그럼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왼쪽 아래에 최근 실행 버튼 터치해 보시면 자, 이번에는 최근에 사용한 앱이 없습니다 라고 나오죠. 그래서 사용을 다 하셨을 때는요, 자, 이렇게 모두 닫기를 해주시면 배터리 소모를 조금 줄일 수 있어요. 가운데에 있는 버튼은요, 홈 버튼이라는 것인데요. 자, 홈 버튼을 터치하면 휴대폰을 켰을 때 나오는 처음 화면이 나오게 돼요. 자, 이 화면을 홈 화면이라고 하고요. 자, 홈 버튼을 눌렀더니 홈 화면으로 이렇게 바로 이동이 돼요. 그러면 제가 네이버를 터치해서 실행을 시켰을 때, 자, 홈 화면으로 이동을 하실 때는요, 자, 아래쪽에 가운데에 있는 홈 버튼을 터치해보면 휴대폰의 처음 화면이 바로 열리게 되죠. 자, 이 홈 버튼은 어떤 어플을 사용하고 있을지라도 홈 버튼만 터치를 하게 되면 휴대폰의 처음 화면, 홈 화면으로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아래에 있는 세 번째 단추는 취소 버튼인데요. 이 취소 버튼은 이전에 사용한 화면으로 돌아갈 때 주로 쓰게 되고요. 종료를 하실 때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를 터치를 해서 자, 이렇게 옆으로 끌고 쇼핑을 터치를 하고, 예를 들어서 어, 수건을 제가 또 쇼핑을 한다고 구경을 하러 들어갔죠. 자, 이 상태에서 취소 버튼을 누르면, 자, 이전 화면, 또 취소 버튼을 누르면 다시 이전 화면, 또 취소 버튼을 누르면 뒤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종료됩니다 라고 하죠. 그래서 이 네이버 처음 화면에서는 취소 버튼을 땅땅 두 번 누르게 되면 네이버를 종료를 했어요. 이번에는 홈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을 켰을 때 나오는 처음 화면이 이렇게 홈 화면이라고 하는데요. 홈 화면은 본인이 제일 잘 쓰는 어플들을 모아두시면 편리하게 빠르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주 쓰는 어플들은 홈 화면에 두시고요. 자주 안 쓰고 아주 아주 가끔 쓴다 하는 것들은 다음 페이지에 놓거나 또는 홈 화면에 안 보이게 하실 수가 있는데요. 먼저 앱을 이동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앱을 제가 옆으로 옮기고 싶을 때는요. 이 어플을 일 초, 이 초 길게 누르셔서요. 이런 창이 떴을 때 옆으로 이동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손을 떼주시고요. 자, 이 어플을 이동을 하고 싶으실 때 일 초, 이 초 기다림 없이 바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시면 페이지 전체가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앱만 이동을 하실 때는요. 일 초, 이 초 길게 누르셔서 창이 떴을 때 이렇게 이동을 해주신다는 거. 자, 제가 유튜브 어플을 일 초, 이 초 누른 채로 창이 떴을 때 이렇게 이동을 했죠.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한번 시켜보시고요. 이 페이지 안에서는 일 초, 이 초 누르셨다가 옆으로 이동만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자, 이 어플을 아주 가끔 사용한다 하시면 옆에 있는 페이지로 옮겨 놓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방식은 같은데 어떻게 하시는지 잘 보세요. 자, 일 초, 이 초 누르시고 창이 떴을 때 오른쪽 벽에 붙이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요. 그리고 제가 왼쪽으로 재빠르게 가져왔는데요. 계속 오른쪽에 붙이고 있으면 계속 다음 페이지로 쭉쭉쭉 넘어가기 때문에 놀라시거든요. 그래서 바로 다음 페이지에 이동을 하고 싶다 하시면요. 이 어플을 일 초, 이 초 누른 채로 벽에 붙였다가 바로 가운데로 가져오셔가지고 원하는 위치에서 움직여 보시다가 어, 여기 놔야지 하고 손을 떼주시면 되세요. 다음 페이지로 옮기는 이 동작이 무척 힘들어요, 생각보다. 자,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네이버 어플을요. 제가 일 초, 이 초 길게 눌러서 창이 떴을 때 오른쪽 벽에 붙였다가 바로 가운데로 가져왔어요. 그리고 겁먹으셔서 손을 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손을 꾹 계속 누르고 계시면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가져다 놓고 손을 그때 마지막에 떼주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자, 이 어플을 자, 꾹 누른 채로 오른쪽 벽에 붙였다가 바로 가운데로 가져와요. 손을 계속 떼지 않고요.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해보셨다가 아, 이 페이지 말고 또 다음 페이지로 가고 싶다 하시면 또 오른쪽 벽에 붙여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가운데로 오세요. 계속 오른쪽 벽에 붙이고 있으면 계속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계속 바뀌기 때문에 조금 어지러우실 거예요. 자, 이렇게 가져다 놓고요. 다시 또 집 모양이 있는 처음 화면으로 왔습니다. 이 어플을 또 길게 눌러서 벽에 붙이게 되면 바로 가운데로 와서 또 움직여 보시고 손을 떼주시면 되세요. 자, 반대로 이 어플을 다시 이전 화면으로 가져다 놓을게요. 자, 일 초, 이 초 길게 눌러서 창이 떴을 때 왼쪽 벽에 붙여서 이렇게 가져오시고 꾹 눌러서 왼쪽 벽에, 왼쪽 벽에. 자, 여기서는 바로 원하는 화면이 왔을 때 어플을 바로 가운데로 가지고 오셔서 위치를 지정을 해주세요. 일 초, 이 초 꾹 누른 채로 왼쪽 벽에 붙여서 화면이 이동이 되면 또 가운데로 가져와서 손을 떼주시고. 자, 이렇게 앱을 화면과 화면에서 이동을 하시는 게 많이 어렵거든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방이 만들어져 있는 거 보이시죠? 폴더라고 하는데요. 비슷한 어플끼리는 방을 만들어서 이렇게 모아두시면 공간도 차지를 덜 하게 되고, 비슷한 어플끼리는 방을 하나 만들어서 모아두시면 바로 들어가서 여기는 키오스크들이 관련된 방이다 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찾기가 쉬워요. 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세 가지 어플이 쇼핑 어플인데요. 이 세 가지 어플들을 한 방에 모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잘 보세요. 제가 이 어플을 길게 눌러서 같은 방에 두고자 하는 어플 위에 올리고 손을 떼주시면 두 개가 합쳐지게 되면서 방이 하나가 생성이 됐죠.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요. 폴더 이름이라고 되어 있는데 터치를 해서 자, 옷 쇼핑이라고 방을 하나 만들었고요.
그런 다음 밖에 터치하게 되면 자, 이렇게 옷 쇼핑 해가지고요. 방이 하나 만들어지고 어플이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갔죠. 이 뒤에 있는 어플도요. 옷 쇼핑이라는 방에 같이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있는 어플을 길게 누른 채로 창이 떴을 때 이렇게 엎어서 손을 떼주시면 이 옷쇼핑이라는 방 안에 세 가지 어플을 모아봤습니다. 자, 여기 밖에 터치. 자, 이렇게 세 개가 같은 방에 들어가 있죠. 그런데 이제 사용하시다 보면은 실수로 이런 방을 만들게 됐다고 할 때는요, 이 방을 없애고 처음처럼 분리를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이 방에 터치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앱 하나를 일 초, 이 초 꾹 누르시고 창이 떴을 때 밖으로 이렇게 끄집어내면 혼자 돌아다니죠. 그렇죠? 손을 원하는 곳에서 떼주시고요. 자, 나머지 두 개도 분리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방에 터치 먼저 들어가셔서 분리하고자 하는 앱을 일 초, 이 초 길게 누르셔서 밖으로, 그러면 또 혼자 돌아다니죠? 짜자잔, 이렇게 두시면 자, 방에 있던 하나의 어플은 혼자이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방에서 나오게 돼요. 그래서 방을 만들어서 효율적으로 관리도 하시고요. 실수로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방을 없애고 원래대로 원위치로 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셨습니다. 이번에는요. 홈 화면에 있는데 자주 사용을 하지 않는다. 그런데 가끔은 사용을 하기 때문에 삭제는 하지 말고 홈 화면에서만 없애고 싶다 하실 때는요. 어쩌다 사용한다 하는 어플에서 일 초, 이 초 누르셨다가 창이 떴을 때 손을 떼주시고, 자, 홈에서 삭제라는 게 있고요. 설치 삭제라는 게 있죠. 자, 홈에서 삭제를 눌러주시면 홈 화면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휴대폰에는 그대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설치 삭제를 하게 되시는 거는 나는 이제 이 어플을 아예 쓰지 않겠다 할 때 휴대폰에서 완전히 없애주는 게 설치 삭제라는 거고요. 저희는 홈에서 삭제 한번 터치해 볼게요. 다시 한번 길게 눌러서 홈에서 삭제 터치. 자, 길게 눌러서 홈에서 삭제 터치. 이렇게 홈에서 삭제하는 거는요, 휴대폰에 아직 설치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휴대폰을 딱 켰을 때 나오는 화면이 무슨 화면이라고 했죠? 그렇죠. 홈 화면이에요. 그래서 홈 화면에만 없애는 거고요. 휴대폰에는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Apps 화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홈 화면은 자주 사용하시는 어플만 모아두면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자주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어디 있냐? Apps 화면에 모여 있어요. 아래에서 위로 화면을 끌어서 반 정도 올려보시면, 자, 이곳이 Apps 화면입니다. 자, 홈 화면과 Apps 화면의 차이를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구분하기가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자, 아래에서 위로 이제 끌었을 때, 자, 보통 아래쪽에요, 전화기 버튼이 있으면 홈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홈 버튼을 눌렀을 때 보이는 화면이 홈 화면이에요. 아래에서 위로 끌었을 때는, 자, 점이 아래쪽에 가 있고 점 아래에는 아무런 어플이 없죠? 여기가 Apps 화면이라는 곳이에요. Apps 화면인데요. Apps 화면은 홈 화면과는 다르게 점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용하는 어플의 개수가 많다면 저처럼 점이 많을 수 있어요. 자, 옆으로 끌어보시면 설치된 어플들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아까 네이버를 삭제를 했었는데 네이버를 삭제를 했지만 Apps 화면에는 이렇게 네이버가 있어요. 그래서 홈에서 삭제했더라도 Apps 화면에 그대로 들어있기 때문에 홈에서 삭제 버튼을 누르셔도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제가 Apps 화면에서 홈 화면으로 다시 네이버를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 홈 화면으로 가져가고 싶은 앱에 마우스를 올려주시고 일 초, 이 초 꾹 누르시고 기다리시면 홈 화면으로 바로 왔죠? 그런 다음 이렇게 제가 위치를 시켜 놓으면 홈 화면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다시 제가 아래에서 위로 화면의 반 정도 쭉 끌어 올려 볼게요. 이렇게 나오는 화면이 무슨 화면이라고 했죠? 그렇죠. Apps 화면입니다. Apps 화면에는 설치된 모든 어플이 다 보여요. 아까 홈에서 삭제했던 어플을 찾아서 일 초, 이 초 꾹 누르고 기다리니까 홈 화면에 왔죠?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똑같은 어플을 하나 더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자, 아래에서 위로 화면의 반 정도 끌어올려 주시고, 자, 이 어플을 한 번 더 가져와 볼게요. 자, 일 초, 이 초 꾹 누르셨다가 기다리시면 화면이 바뀌고 요렇게 오, 똑같은 게 두 개나 되죠?
다시 한번 가져와 볼까요? 연습 삼아서. 자, 어플 위에서 일 초, 이 초 기다리시고 계속 기다리시고 누르고 계시면 화면이 이렇게 홈 화면이 바뀌었고요. 원하는 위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점의 위쪽 부분에서 아래에서 위로 화면의 반 정도 쭉 끌어올려 주시면 설치되어 있는 모든 어플이 있는 곳이 앱스 화면이에요. 앱스 화면에서 이렇게 많은 거를 제가 가끔 쓰지 한 번에 다 쓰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자주 쓰는 것들만 모아놓은 화면이 홈 화면이라는 거예요. 자, 홈 화면에는 내가 원하는 구성만 이렇게 가져다 놓고 자주 쓰는 것만 가져다 놓으시면 되고요. 지금 저처럼 어플이 똑같은 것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또 일 초, 이 초 꾹 누르신 다음에 손 떼시고 홈에서 삭제 터치하시면 설치는 되어 있는데 홈 화면에서만 안 보이는 거죠. 다시 한번 똑같은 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자, 일 초, 이 초 손 떼시고 홈에서 삭제 터치. 자, 그러면 여기서요. 이 어플을 아래쪽으로 이동을 시키고 싶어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요. 일 초, 이 초 누르셨다가 창이 떴을 때 손을 떼지 않고 왔다 갔다 해주시면 이동이고요. 내가 여기서 꾹 눌러서 일 초, 이 초 이렇게 손을 떼주시면 홈에서 삭제 휴대폰에 남아있고요. 설치 삭제는 내가 이제 이 어플을 아예 사용하지 않겠다. 나는 용량이 부족한데 불필요한 어플이 너무 많아서 삭제를 하실 때는 이렇게 설치 삭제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저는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홈에서 삭제만 눌러볼게요. 이렇게 터치. 저희가 카카오톡을 좀 많이 쓰는데요. 어, 저희 이제 교육을 하다 보면 카카오톡을 꾹 누르셔가지고 설치 삭제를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아이디 비밀번호를 모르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또 인증을 새로 받고 하면 대화 내용들이 사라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설치 삭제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자, 홈에서 삭제는 휴대폰에 남아있지만 홈 화면에서만 안 보이는 거, 자주 사용하지 않는 거는 홈에서 삭제를 하시고요. 내가 용량이 부족하고 이 어플을 이제 앞으로는 전혀 쓰지 않겠다 할 때만 설치 삭제를 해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홈에서 삭제, 설치 삭제 주의해서 구분 잘 하셔서 사용을 하세요. 자, 제가 빈 공간에 다시 한번 터치할게요.
자, 이 어플을 또 일 초, 이 초 길게 눌렀다가 손을 떼주셨을 때 실수로 내가 길게 눌렀다 하실 때는 빈 공간에 터치하시거나 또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홈 화면에 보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다섯 가지 어플이 있는데요. 저희 아래쪽에 다섯 개의 어플은요, 화면이 바뀌어도 그대로 있죠. 그래서 아래쪽에 있는 어플들은요, 정말 자주 쓴다 하는 것들을 두시면 좋아요. 전화기 수시로 쓰시죠. 뭐 카메라, 인터넷, 문자, 플레이스토어, 저는 이 다섯 개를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에는 저랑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고요. 나는 카카오톡을 좀 많이 써요 하시는 분들은요. 자, 하나 어플을 제가 꾹 눌러서 위로 이렇게 빼고, 자, 카카오톡을 일 초, 이 초 누르고 손을 떼지 않고 그대로 밑으로 밑으로 끌고 와서 이렇게 가져다 놓으시면 화면이 바뀌어도 아래쪽에 있는 이 다섯 개의 어플은 계속 그대로 있죠. 자, 그래서 어, 보통의 앱들 일 초, 이 초 눌러서 이동을 하듯이 아래쪽에 있는 이 어플들도요, 꾹 일 초, 이 초 누르셔서 이동이 가능하고 또 다른 어플들을 일 초, 이 초 눌러서 가져다 놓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내 맘대로 편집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자, 상단에 있는 어플들과 하단에 있는 어플의 차이가 물론 화면이 바뀌어도 그대로 있는 것도 있지만 또 한 가지가 달라요. 뭐가 다를까요? 자, 뭐가 다르냐면 아래쪽에 있는 어플들은요, 이름이 없어요. 그렇죠? 자, 제가 이 인터넷을 꾹 눌러서 위로 한번 올려볼게요. 그러면 인터넷이라고 이름이 있죠? 자, 그런데 자, 다시 이 어플을 꾹 눌러서 아래쪽에 내리면 이름이 없어요. 그래서 아래쪽에 내려놓으면 이름은 없어지고 화면이 바뀌어도 계속 유지가 되더라 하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마트폰 왕왕 초보 일 탄 끝내도록 할게요. 스마트폰 박사가 되는 날까지 함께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